교회 여러분, 평안한 아침 맞고 계신가요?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맹세와 보복에 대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의 말씀을 이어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비폭력 저항운동으로 인도의 독립을 이끈 마하트마 간디의 말입니다. 비폭력은 나약한 자의 무기가 아니라 가장 강한 자의 무기입니다. 비폭력은 결코 수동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능동적인 힘입니다. 율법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악한 사람에게 보복으로 맞서지 말고 오히려 요구하는 것보다 더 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옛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는 거짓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맹세한 것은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한다 한 것을 너희는 또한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발을 놓으시는 발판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크신 임금님의 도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어, 너희는 예 할 때에는 예라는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에는 아니요라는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아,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말하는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말아라. 누가 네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 대어라. 너를 걸어 고소하여 네 속옷을 가지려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도 내주어라. 누가 너더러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거든 십리를 같이 가주어라. 어, 네게 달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네게 꾸려고 하는 사람을 물리치지 말아라. 예, 어제에 이어 모세의 율법보다 더 나은 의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 네 번째는 맹세에 대한 교훈입니다. 어, 레위기 십구 장과 민수기 삼십 장에서 모세는 어, 거짓 맹세를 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말고 맹세한 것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일은 십 계명의 세 번째 계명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계명을 범한 것이기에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관련된 다른 것들, 예를 들어 하늘이나 땅 혹은 성전을 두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을 에둘러 표현하는 하늘과 땅, 성전을 포함한 그 어느 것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맹세할 일을 애초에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왜 맹세를 하겠습니까? 그 말에 신의가 없으니 맹세할 상황이 벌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맹세가 필요 없는 진실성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어, 다섯 번째는 보복에 대한 교훈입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서 모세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고 말합니다. 이는 복수를 장려하는 의미라기보다 과도한 사적 보복을 막고자 보복의 한계를 공적으로 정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더 나아가 악한 자에게 대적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모세의 율법에서 정한 정당한 복수나 저항을 포기하고 악을 악으로, 폭력을 폭력으로 갚지 말라는 말입니다. 어, 악을 악으로 대응하는 순간 보복의 악순환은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지요. 이는 악에 대한 복수를 하나님께 맡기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심판하실 것이니 나서지 말라는 것이지요. 어, 이제 예수님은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고 너를 고소하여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내어주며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면 십리를 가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는 불의에 대해 무력하게 순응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어, 외부적인 강제에 의해 피해자로 머무는 것을 거부하고 오히려 요구하는 것보다 더 내주는 방식의 능동적 대응으로 가해자의 양심의 가책을 불러일으키라는 것입니다. 어, 신학자 월터 윙크가 탁월하게 분석했듯 이는 폭력적 저항도 어, 수동적 굴복도 아닌 제삼의 길, 즉 능동적이고 비폭력적인 저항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비폭력적 저항은 어떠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주인이 되라는 불교의 수처작주라는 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를 수행적 관점에서 해석하면 마음을 적극적으로 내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리를 가달라고 해서 내가 억지로 따라가면 그 사람이 주인이 되고 내가 종이 됩니다. 하지만 그때 심리를 가주겠다라고 마음을 내버리면 그 상황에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방법은 비폭력적 저항을 넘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인이 되는 능동적인 저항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악을 마주할 때 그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능동적이지만 비폭력적인 저항으로 대응하는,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인됨을 잃지 않는 복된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거나 악에 굴복하는 것이 아닌 능동적이지만 비폭력적인 저항으로 악에 대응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의 찬양은 부르신 곳에서입니다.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주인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